<clears throat> 오늘은 도피성 이야기입니다. 도피성은 살인과 관계가 있습니다. 성경은 살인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십계명에도 살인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살인자는 반드시 죽이는 것으로 갚습니다. 성경은 이에는 이, 눈에는 눈입니다. 눈을 상하게 한 자는 그 눈으로 갚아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 성경의 살인에 대한 전체적인 맥락과 오늘 도피성 이야기는 상충합니다. 반대 이야기입니다. 살인한 자는 죽여야 되는데 어떤 살인자는 살려라 라는 얘기입니다. 도피성을 이제 객관적으로 보면 이렇게 살인자들의 피난처예요. 도피성은 살인자들의 피난처입니다. 이스라엘 가나안 땅에 출애굽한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가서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에서도 영적인 메시지를 읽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출애굽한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로 말하면 인간적으로 계속 살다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그 세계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안에 들어가서도 사람은 여전히 죽일 놈 죽이고 살릴 놈 살리고 지을 죄 짓고 이렇게 사는 거예요. 이제 거기에서 이제 그 문제에 대한 답을 오늘 우리는 찾으려고 하는 겁니다. 도피성은요, 가나안 땅이 중간에 갈라집니다. 무엇으로 갈라지냐 하면 요단강으로 갈라져요. 요단강은 횡으로 갈려져 있지 않고 종으로 땅을 가릅니다. 북에서 남으로 흐른단 말입니다. 그래서 요단강 동쪽, 이 동쪽은 동쪽의 땅과 요단강 서쪽의 땅으로 구분짓죠. 그래서 동쪽의 세 개, 서쪽의 세 개 이렇게 6개를 두는데요. 골고루 둡니다. 특별히 서쪽은 이 이스라엘이 지금도 보면은 남북으로 길잖아요. 넓은 나라가 아니라 긴 나라입니다. 뭐 칠레처럼 길지는 않아도 긴 나라입니다. 네. 우리나라 남북 합쳐놓은 것처럼 이렇게 길이로 길어요. 거기를 이제 등분을 해서 세 개를 이렇게 골고루. 동쪽은 조금 몰려 있어요. 두 개 이렇게 몰려 있고 밑으로 하나 있는데 서쪽은 이렇게 띄엄띄엄 세 개가 있습니다. 도피성으로 가는 길은 넓게 닦았어요. 넓이가 14m라고 하는데 14m면 지금 몇 차선 정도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우리나라의 소방법에 보면, 도로 소방법에 보면 5m 이상이면 소방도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데 14m면 꽤 길지 않을까. 몇 차선 정도 되죠? 화정 집사님? 14m면?
네. 그렇게 하고 몇 차선? 그러면 왕복 6차선이면 어마어마하게 긴 거예요. 고속도로보다 넓지 않아요? 영동고속도로보다 넓은 것 같은데요. 영동고속도로는 왕복 4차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그 도피성으로 가는 길을 그렇게 잘 닦아놨어요. 그리고 가는 곳에 푯말을 붙여놔서 도피성으로 가는 길 이렇게 해놨다고 이렇게 성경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누구든지 가고 누구든지 찾아야 하고 어렵게 막 산골짜기에 가고 뭐 헤매다가 잡혀갖고 죽고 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곳이 도피성이에요. 하나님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살인한 자는 죽이라면서 어떤 놈은 살릴 수도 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내야 하고 메시지를, 이 도피성이 가지고 있는 깊은 메시지를 읽어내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은. 자, 도피성은 왜 만들었냐? 11절과 12절에 보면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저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판결이라도 받아보고 시비를 가려봐 볼 수 있도록 기회를 주어라 라는 얘기예요. 도피성에 들어간다고 무조건 다 사는 게 아니에요. 살인자가 도피성에 들어갔다고 무조건 다 그 살인죄를 보호받는 것이 아니에요. 거기에 들어가도 진짜 이런 살인을 한 놈은 죽고 또 이렇게 살인한 자는 보호를 받고 기간 동안에 살다가 그 성에 사는 대제사장이 사는 동안 보호받다가 그 대제사장이 죽으면 나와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어떤 자가 보호 불가능한 자냐. 16절로 21절에 보면 철 연장을 가지고 사람을 쳐 죽인 자, 그 다음에 돌 연장을 가지고 사람을 쳐 죽인 자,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가지고 사람을 쳐 죽인 자, 미워하는 자를 기회를 엿보아 밀어 떨어뜨려서 죽인 자, 밀쳐서 죽인 자, 이런 사람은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다시 말해서 의도하고 작정해서 계획살인을 한 사람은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연장, 철이든지 돌이든지 나무든지 연장을 가지고 누구를 죽이면 그거는 자기도 그렇게 죽어야 돼요. 그러나 보호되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어디 23절로 22절로 23절에 보면 원한 없이 사람을 죽인 자, 우연히 사람을 어떻게 밀었는데 그 사람이 잘못해서 죽었어. 그런 사람들. 우연히 내가 그냥 뭐를 이렇게 던졌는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버려야 돼서 휙 던졌는데 그걸 맞고 깨구리 죽듯 죽은 자, 죽인 자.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시비를 가릴 만한 기회를 주는 것이 도피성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다루는 데 있어서 급하지 않아요. 하나님 너무 오래 참아서 문제지요. 너무 오래 참아서. 그러니 우리가 평생 안 고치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은 급하게 다루지 않아요. 특별히 생명을 다룸에 있어서는 오래오래 함께 걸어가면서 이 살인죄도 급하게 사람을 무조건 죽이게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사람이요, 목숨이 질깁니다. 그런데 어떤 때 보면 사람이 참 맥없이 죽는 것. 아침에 출근한다고 나갔는데 영안실에 누워있다든지. 저는 이 도피성에 들어갈 살인을 한 장로님을 봤습니다. 연말에 회사에서 회식을 했대요. 그런데 술을 먹고는 젊은 사람 둘이 싸운 거예요. 젊은 사람 둘이 싸웠어요. 그거를 이 장로님이 말린 거예요. 장로님이 술을 먹은 게 아니라 장로님이 말렸어요. 젊은 직원들이니까 그러지 말라고. 그 말리는 과정 속에서 한 사람을 떼어 말리면서 이렇게 밀었는데 그 사람이 술을 먹었으니까 다리가 풀려갖고 휙 하고 넘어가면서 이 차도하고 인도 사이에 요 보드가 있잖아요. 여기에 뒷골이 딱 하면서 그 자리에서 즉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 장로님이 세상법으로는 살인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교도소에 갔다 오신 장로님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도피성에 들어가서 보호를 받는 겁니다. 이런 살인도 있어요. 자, 도피성은 일단 기회를 주는, 급하게 다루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줍니다. 두 번째는 어떤 메시지인가 하면 죄가 죄를 불러서 죄로 가득한 세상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도피성을 만듭니다. 거듭 이야기하지만 30절로 31절에 보면 살인죄는 죽어 마땅한 죄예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30절 31절 시작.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니. 반드시 죽이는 거예요, 살인자는. 자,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사람이 살인을 했어요. 내 형제가 죽었어요. 가만두겠어요, 형제들이?
유족들이 가만히 있겠냐고요. 또 그를 사랑하는 친구들, 친지들이 가만히 있겠냐고요. 우리 몇 년 전에 군대 갔다가 잠깐 휴가 나왔는데 음주운전자의 차에 치여서 죽은 청년이 하나 있습니다. 참 아까운 청년이라고 그러는데 그 청년이 죽은 그것을 보고 친구들이 법을 발의했어요. 억울하다. 이런 일이 다시 있으면 안 된다. 그래서 법을 발의를 하고 국회에 결의를 얻어서 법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게 윤창호법이에요. 친구들도 가만히 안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누가 내 형제가 죽었어. 그러면 죽인 놈은 가만히 두냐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법으로 우리가 가서 어떻게 처단할 수 없으니까 법에게 맡기지만 고대 아니에요. 예. 법에 그럴 사이가 없어요. 왜? 성경은 또 살인한 놈은 죽이라 그랬으니까. 찾아다니는 거 눈을 벌겋게 뜨고 찾으면 죽이리라. 찾아서 또 죽여. 그러면 죽였으면 이 죽은 사람의 친구는 없냐? 가족은 없냐는 거예요. 그러면 서로 죽고 죽이고 죽고 죽이고 꼬리가 꼬리를 물고 계속 온 세상이 살인하는 세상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죄가 죄를 불러서 죄가 가득한 세상이 되는 겁니다. 네. 성경은 살인을 그렇게 다뤄요. 죽고 죽이고가 반복되는 세상. 그럼 온 세상이 피로 물들겠지요. 이 사실에 대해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땅을 더럽히는 일이다라고 얘기하세요. 33절, 34절 같이 읽어봅니다. 중요한 메시지여서 같이 읽습니다. 33절, 34절 시작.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자손 중에 주님이 하나님이 함께 늘 계세요. 우리와 함께도 계세요. 근데 죄가 죄를 자꾸 꼬리를 물고 서로 맞물려 돌아가. 그러면 세상에 하나님이 계시는데 뭐가 되는 거예요? 그 세상이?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땅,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데 서로도 이 땅도 더럽히지 말라. 너희 자신들도 서로 그 죄로 인해서 엉키지 말아라 라는 명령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자이시고 창조주이십니다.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지으셨어요. 그리고 세상을 참 사랑하세요. 그 중에 제일이 사람 사랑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깊이 사랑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죄와 함께 거하시지는 않습니다.
죄와 함께 거하는 사람에 대해서 구약 성경은 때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민수기 6장에도 나오지만 하나님의 얼굴을 돌리신다. 그래서 선지자들이 늘 그런 기도를 하지요. 하나님, 주의 얼굴을 돌리지 마시고 우리를 향하여 드사. 축복을 그렇게 요구를 해요. 우리를 늘 집중해서 보고 계셔야 돼요. 근데 죄를 그렇게 죄로 뒤집어 쓰고 살고 죄를 도모하고 이러는 사람에 대해서는 그 얼굴을 돌리사, 이렇게 표현을 해요. 얼굴을 돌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말씀을 안 하시기도 해요. 침묵하시기도 해요. 그래서 요엘 선지자가 성령이 임하면 늙은이가 꿈을 꾸고 젊은이가 환상을 보고, 그런데 이런 이상이 끊어졌다. 그건 하나님이 죄로 인하여서 얼굴을 돌리시고 안 보시는 거예요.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 이후에 예수님 오시기 400년 동안 선지자가 없었어요. 뭐지요? 하나님이 말씀 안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사람 선지자를 세워봐도 듣지도 않고, 우리 사사기 메시지가 그거예요. 니들이 원해? 좋은 가문의 사사를 세워. 그래도 또 죄짓잖아. 그래, 누구? 그러면 사람들이 다 무시하고 저주받았다라고 하는 왼손잡이 그럼 사사 세워? 그래, 세워봐. 그것도 안 들어 또. 그럼 남자만 아니고 여자들에게는 뭐 권리도 안 줬는데 여자 사사도 세워봐? 그래, 세워. 그러면 니네들이 말 들을래? 니들이 세워. 그래, 세워. 세웠어요. 말 들었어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졌어요? 아니에요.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하고 늘 함께하고 교통하고 세워가기를 원하신데 사람들은 늘 생각하는 것이 죄 지을 궁리, 하나님을 버릴 궁리, 어떻게 하든지 뒷구녕으로 딴짓할 궁리, 이런 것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 400년 동안 침묵이야. 아예 아무 얘기도 안 하셔. 아무도 안 세워. 이걸 우리는 신학적으로는 중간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기를 못 낳던 사가랴 부부에게 아이를 주셔서 예수님의 오실 것을 준비하게 하는, 엘리자벳이 아기를 낳는 게 그게 시작으로 다시 하나님의 말문이 트였어요. 그게 누구예요? 세례 요한이에요. 네. 자, 하나님 말씀하시지 않는 경우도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요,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에요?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이에요.
이 땅이요, 땅이 기름져서도 축복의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지속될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거기 함께 들어가신 거예요. 니네들 거기 들어가. 그리고 밀어넣고 마른 게 아니라 함께 가신 거예요. 여리고 성도 그 어마어마한 성을 무너뜨리는데 하나님이 함께 가셔서 우와 하고 소리 믿음으로 하나님이 행하라 하시는 대로 행했을 때 무너진 거예요. 하나님이 계속 함께 가시면서 일을 만들어내시는 거예요. 함께 사시는 땅이에요. 그래서 그 땅은 지속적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유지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면 어느 곳을 가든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돼요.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면 우리의 인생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사는 거둘 것이 많은 인생을 살게 되어져요. 그게 하나님의 원리예요. 원칙이에요. 예. 그런데 그 땅에 피가 피를 뒤잇고 계속해서 생명의 근원인 피로 온 세상이 오염되고 서로 사슬과 사슬이 막 엉켜있는 것처럼 죽고 죽이고 계속 보복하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기 거하시지 않겠죠. 왜? 얼굴을 돌리고 말씀을 끊으시고 하면 함께 거하지 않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땅을 떠나면 그 땅은 더 이상 약속이, 언약으로 약속한 그 풍성한 힘을 잃게 돼요. 땅의 형질을 바꾼다고요. 죄 때문에 땅이 바뀌는 경우는 우리는 성경에서 많이 봤어요. 첫 번째는 우리 언제 봤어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때 그들이 아담이 먼저 하나님 앞에 책망받기 전에, 하와가 책망받기 전에 무엇이 변했어요? 땅의 형질이 변했어요. 어떻게 해요? 맨 처음에는 열매 맺는 과목, 채소 이런 것들이 났다가 이제는 완전히 형질이 변해서 땀을 정말 구슬땀을 흘리지 아니하고서는 땅에서 아무것도 거둘 수 없도록 그렇게 땅이 저주를 받았어요. 왜? 너의 근본이 땅이니라, 흙이니라. 그러면 두 번째는 또 창세기에서 찾을 수 있어요. 가인과 아벨이 그 형제가 불행한 결말을 맞았어요. 가인이 아벨 동생을 쳐서 죽였어요. 땅에 묻었어요. 우리 그건 한번 찾아봅시다. 창세기 4장입니다. 창세기 4장 10절로 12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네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아멘. 피가 피를 뒤잇고 피로 그 땅에 얼룩지면 하나님이 거기 계신데 그 땅이 어떻게 된다고요? 오염돼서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내지 않는다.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유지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살인으로 피가 피를 뒤이으면 그 땅은 그 약속의 축복의 그 힘을, 그 효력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기에 도피성을 두어서 살인을 구분짓고 그리고 그 사슬처럼 맞물림을 끊어내고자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에서 하나님하고 더불어 영원히 복된 삶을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가족들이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들이잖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축복 안에서 그 생명싸개 안에 쌓여서 우리는 풍성한 삶을, 영과 육으로 풍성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하나님의 가족들이잖아요. 그런데 죄와 죄가 뒤엉키면 이 사슬은 끊어내야 되는, 이게 도피성의 메시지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어떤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가? 누구든지 들어가기만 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 안에 살 수가 있어. 누구든지 들어가면, 가다가 잡히면 그거는 아니고 들어가면 보호되어지는 거예요. 자, 우리 다시 오늘 본문의 민수기 35장으로 돌아와서 누구를 보호하시는가 한번 보십시다. 35장 15절입니다. 민수기 35장 15절이요. 시작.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중에 거하는 타국인도 실수할 수 있죠. 예. 그리고 이스라엘 중에 거하는 거류민, 통틀어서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이 용서 안에, 사랑 안에 살 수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살인은 살인으로 갚아야 될 죄예요. 그러나 돌이킬 수 없는 죄일지라도 실수로 그런 일들이 벌어졌다면 그것으로 또 다른 죄를 부르는 원인이 되지 않도록 고리를 끊어주시겠다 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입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시겠대요. 살인하는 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십계명 기억해 보세요. 이거는 하나님 앞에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1계명부터 4계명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얘기합니다. 5계명부터 10번째 계명 6개는 사람과의 관계예요. 그 중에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제일 먼저 거론되는 것은 부모와 자식, 부모를 어떻게 대해야 되느냐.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살인하지 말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 거짓말도 하면 안 되고요. 거짓 증거도 하면 안 되고 도둑질도 하면 안 됩니다. 네. 그런 고리를 끊어주시겠다. 여러분, 사람은 죄인입니다. 자기의 의도가 아니어도 부지불식간에 죄를 지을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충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은요, 죄를 끊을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우리 사람들에게 사람들을 비하하는 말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가고 개가 뭐를 끊지 네가 그걸 끊어? 이런 얘기 우리는 간간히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람은 안 변한다는 얘기예요. 죄를 끊을 가능성 제로. 내가 나를 봐도 그렇고 네가 너를 봐도 그렇고, 예, 죄를 끊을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죄를 다스릴 수 있는 기능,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은 하나님이 100% 갖고 계세요. 죄를 다루는 기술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어떻게 다루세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기술은 뭐냐 하면 사랑과 용서예요. 그 일에 대해서 책임지게 하세요. 무조건 용서해 주는 것보다는 그 일을 책임지고 그 책임이 힘들고 아프고 버겁고 하나님 앞에 너무 가슴이 아려서 다시 그 죄를 안 지으려고 노력하게 하고, 그것을 우리는 은혜 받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이 죄를 다루시는 이 기술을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적용시키겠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억해야 됩니다. 광야에서 불평하다가 불뱀이 나와서 사람들을 죽일 때 장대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면 살 수 있었던 것처럼 죽어 마땅한 죄를 지었어도 살인을 했어도 거기 도피성에만 들어가면 살 길을 시비를 가려서 살 가능성이 생기는 것처럼 지옥 갈 인생을 살다가도 예수님을 구주로 그리스도로 영접하면 천국의 백성이 되는 것처럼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 안에 살 수 있게 됩니다. 도피성이 나의 피난처가 되는 것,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는 것, 그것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도피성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여러 군데 있어요. 민수기에만도, 민수기에 하나, 신명기에 두 개, 여호수아에 하나. 도피성을 네 번을 말씀을 하세요. 뭐 하라는 얘기예요? 믿고 구원받고 믿고 사랑과 용서 속에 살아가는 그런 축복의 삶을 살아라 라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이 뭡니까? 도피성, 그 사랑 안에 거함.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의 도피성이 주어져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보장받습니다. 거칠게 내 안에서 솟아나오는 제2의 욕망대로 우리를 그냥 내버려둬서 그가 이끌어가게 하지 말고 믿음으로 주님의 품에 안겨서 하나님의 죄를 다스리시는 그 기술 안에 사랑과 용서 안에 살아가는 복된 시간들을 살아가는 맑은샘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죄는 우리의 심령 속에서 영혼 저 깊은 곳에서 샘솟듯 늘 솟아나오지만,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죄를 다루시는 그 기술이 우리를 오늘 또 새롭게 하고 오늘 또 무너지게 하고 오늘 또 새로운 피조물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메시지가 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음의 전달자가 되어지는 인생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어지게 하시며 각자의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의 풍성함을 누리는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